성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론 제13권 25장. 창세기 1장 30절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나는 성경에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내게 무엇을 일깨워 주는지를 계속해서 말하고자 하고 정말 두려움 없이 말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주님이 나를 감동시키셔서 이 말씀에 대하여 말하게 하시는 것을 따라 진리를 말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진리이신 반면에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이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감동시키지 않으시면 나는 진리를 말할 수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거짓을 말하는 자는 제 것으로, 즉 자기 생각을 말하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내게 말씀해 주셔야만 나는 진리를 말할 수 있습니다. 보십시오. 주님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우리에게 먹을거리로 주셨고, 단지 우리에게만이 아니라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도 주셨지만 물고기들과 큰 바다 짐승들에게는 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러한 땅의 열매들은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일들을 알레고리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왜냐하면 땅의 열매들이 우리에게 양식을 공급해 주는 것처럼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일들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경건한 오네시보로가 바로 그러한 땅이었습니다. 그는 바울을 자주 격려해주고 바울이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주님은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도 바울에게 부족한 것을 보충해 줌으로써 그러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반면에 바울은 어떤 나무들이 자기에게 내어주어야 할 합당한 열매를 내어주지 않았을 때에는 몹시 슬퍼하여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고 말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신비들을 깨달아서 우리에게 영적인 가르침을 베푸는 사역자에게 그러한 열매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열매를 드려야 하는 이유는 첫째로는 그들이 인간이기 때문이고, 둘째로는 그들이 절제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본을 끼치고 있는 산자들이기 때문이며, 셋째로는 그들은 자신들이 전하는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세상 끝까지 이르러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들이 이 땅에서 점점 번성하게 만드는 날짐승들이기 때문입니다. 26장 창세기 1장 30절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두 번째, 그러한 열매들을 기뻐하는 자들은 그 열매들을 자신의 양식으로 삼지만 자신들의 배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자들은 그러한 열매들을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열매들을 드리는 자들은 열매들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마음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배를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던 바울이 그 열매들을 기뻐한 이유를 나는 분명히 압니다. 나는 그 이유를 분명히 알기 때문에 바울과 함께 크게 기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에바브로디 편으로 보낸 것들을 받고서 기뻐하였는데 나는 그가 그렇게 기뻐한 이유를 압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이 자기에게 보낸 것이 그들이 제대로 잘 자라서 맺게 된 열매라는 것을 알고서 기뻐하며 자신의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빌립보 교인들은 오랫동안 지치고 피곤하고 메말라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마른 나무와 같이 선한 나무를 맺지 못하고 있었는데 바울은 이번에 그들이 자신의 궁핍함을 도움으로써 그들이 다시 싹이 나서 번성하게 된 것을 기뻐한 것이었고 자기가 그들로부터 도움을 받아 궁핍함에서 벗어나게 된 것을 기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곧바로 이어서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말을 덧붙입니다.
그러면 오 위대한 바울이여, 당신은 무엇을 기뻐하였습니까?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였던 당신, 육신의 정욕을 절제하고 잘 다스렸던 산자였던 당신, 날아다니는 새처럼 온 땅을 두루다니며 그 혀로 하나님의 신비를 전하였던 당신이 기뻐하였던 것은 무엇이었고 자신의 양식으로 삼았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러한 영혼에게는 어떤 양식이 합당한 것입니까? 당신이 양식으로 삼아 먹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기쁨이었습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들려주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그가 기뻐한 것은 그들이 자신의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여 자신의 괴로움을 덜어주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그렇게 한 것이 잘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는 바로 그들이 그렇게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을 기뻐한 것이었고 그러한 기쁨을 자신의 양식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앞에서 말하였던 것처럼 자기에게 능력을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서 궁핍함에도 대처할 줄 알고 풍부함에도 대처할 줄 알았던 까닭에 그의 궁핍함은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노라. 이것은 마치 메마른 땅이 비옥하게 되어서 다시 많은 열매를 맺게 된 것처럼 빌립보 교인들에게서 다시 싹이 나서 그들이 이렇게 선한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이 그가 기뻐하였던 이유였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바울은 너희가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라고 말한 것으로 보아서 그들이 자기의 쓸 것을 보내주었기 때문에 기뻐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가 곧 이어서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열매를 구함이라 말하는 것으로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주님으로부터 선물과 열매가 어떻게 다른 것인지를 배웠습니다. 선물은 누가 돈이나 음식, 마실 것이나 옷, 집이나 도움같이 삶에 필요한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줄 때에 그가 주는 물건들을 가리키는 반면에 열매는 주는 자의 선하고 바른 뜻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선한 선생이신 그리스도께서는 단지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거기에 선지자 이름으로를 덧붙이셨고, 단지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거기에 의인의 이름으로를 덧붙이셨습니다. 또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고 말씀하실 때에도 거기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를 덧붙이셨습니다. 여기에서 선지자와 의인을 영접하는 것과 냉수 한 그릇을 그리스도 제자에게 주는 것은 선물이고, 선지자의 이름으로와 의인의 이름으로와 제자의 이름으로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은 열매입니다. 마찬가지로 엘리야는 과부가 가져다 준 열매를 먹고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과부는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서 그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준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까마귀가 엘리야에게 가져다 주어서 먹게 한 것은 선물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이 선물을 자신의 겉사람이 필요로 하는 양식으로 삼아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기는 하였지만 그 선물은 그 속사람을 먹이지는 못하였습니다. 27장 물고기들과 큰 바다 짐승들이 의미하는 것. 그러므로 주님, 나는 주님 앞에서 참된 것을 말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물고기들과 큰 바다 짐승들은 신앙 속으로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는 눈에 보이는 상징들과 그 이적들을 필요로 하는 무지한 자들이나 믿지 않는 자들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종들을 돕고자 할 때 육신적으로 필요한 것들이나 현세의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로 돕는데, 이것은 그들이 자신들이 왜 그렇게 해야 하고 무슨 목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실제로 그들은 주님의 종들을 먹여 살리는 것도 아니고 주님의 종들도 그들이 주는 것으로 먹고 사는 것도 아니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거룩하고 바른 뜻으로 주는 것이 아니어서 그들이 주는 것들은 열매가 아니라 단지 선물일 뿐인 까닭에 주님의 종들은 그러한 선물을 받고 결코 기뻐할 수도 없고 자신의 양식으로 삼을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산자들의 영혼은 오직 열매를 기뻐하고 그 기쁨을 먹고 살아가는 반면에 물고기들과 큰 바다 짐승들은 바다의 쓴 물들로부터 분리되어 나온 후에도 땅이 내어놓는 양식만을 먹고 살아가지 못합니다.
28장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첫 번째, 하나님이여, 주님이 자기가 만드신 모든 것을 보셨을 때 그것은 심히 좋았는데 우리가 보기에도 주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너무나 좋습니다. 주님은 만물을 종류에 따라 있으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것들은 지은 바 되었고 그렇게 창조된 것들은 주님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주님이 만드신 것들이 주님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는 말씀은 7번 나오고 마지막으로 8번째에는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신 후에 자신이 지으신 모든 것을 전체로 보셨을 때는 그냥 좋았다가 아니라 심히 좋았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지으신 각각의 것들도 보시기에 좋았지만 모든 것을 전체로 볼 때는 단지 좋았을 뿐만 아니라 심히 좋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모든 아름다운 것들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즉 어떤 아름다운 것이 있을 때 그것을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부분들도 다 아름답지만 모든 부분들이 다 합쳐져서 이루어진 그것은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부분들도 아름답긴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서로 아주 조화롭게 결합되어서 완벽한 전체를 만들어낸 것이 더욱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29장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두 번째, 나는 주님이 어떤 것들을 만드신 후에 자신이 만드신 것이 주님의 마음에 드셔서 보시기에 좋았다고 하신 말씀이 7번 나오는지 아니면 8번 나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성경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문득 주님은 시간 속에서 보내시는 것이 아닌데 내가 시간 속에서 주님이 자신이 만드신 것을 보시고 몇 번이나 좋다고 하셨는지를 따지는 것이 무의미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주님, 주님은 참되시고 진리 자체이신 주님이 성경을 기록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성경은 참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주님은 내게 주님 자신은 시간 속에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이 성경은 주님이 매일매일 자신이 만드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좋았다고 내게 말해 주어서 나로 하여금 주님이 좋았다고 하신 것이 몇 번인지를 세어보게 만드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에 대하여 내게 대답해 주셨는데 귀먹은 이 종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나의 내면의 귀에 대시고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쳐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 인간이여, 나의 성경이 말하는 것이 곧 내가 말하는 것이다. 하지만 성경은 시간 속에서 말하는 반면에 나의 말은 내 자신과 동일하게 영원한 까닭에 시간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이 다를 뿐이다. 마찬가지로 네가 나의 영을 통해서 말하는 것은 내가 말하는 것이듯이 네가 나의 영을 통해서 보는 것은 내가 보는 것이다. 하지만 너는 시간 속에서 말하는 반면에 나는 시간 속에서 말하지 않고 너는 시간 속에서 보는 반면에 나는 시간 속에서 보지 않는다는 것이 다를 뿐이다. 30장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세 번째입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나는 주님의 대답을 듣고 주님의 진리로부터 흘러나오는 달콤한 물 한 잔을 들이마신 것 같이 정신이 번쩍 들어서 왜 어떤 사람들이 주님이 지으신 세계를 안 좋게 생각하는지 그 이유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이 지으신 것들 중에서 많은 것들, 즉 하늘들의 구성이나 별들의 배치 같은 것들은 어쩔 수 없는 필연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며 주님의 것인 어떤 재료로부터 그것들을 직접 만드신 것도 아니고 누군가가 다른 곳에서 이미 만들어 놓은 것들을 가져와서 한데 모아 엮어 짜고 조립하여 주님이 정복하신 원수들이 두 번 다시 주님을 대적하여 반기를 들 수 없도록 막기 위한 장벽으로 피조세계를 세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들은 육체를 지닌 동물들, 미생물들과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주님이 만드시거나 배치하신 것이 아니고 어떤 적대적인 영적인 존재, 즉 주님이 창조하지도 않았고 주님과 전혀 다른 본성을 지니고 있어서 모든 면에서 주님을 대적하는 어떤 존재가 열등한 아래 세상에 그러한 것들을 낳았거나 형성시켜 놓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자들은 정신 나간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주님이 지으신 피조세계를 주님의 영을 통해서 보지도 않고 그 피조세계 속에서 그 세계를 창조하신 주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기 때문입니다.
31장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반면에 사람들이 주님이 지으신 세계를 주님의 영을 통해서 볼 때 그들 속에서 그 세계를 보시는 분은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지으신 세계가 그들이 보기에 좋다면 그 세계는 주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떤 것을 기뻐하면 그들 속에서 기뻐하시는 분은 바로 주님이시며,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어떤 것이 그들을 기쁘게 한다면 그것들은 우리 안에 계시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나는 이 말씀과 관련해서 한 가지 의문이 생겨서 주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하나님의 일을 알 수 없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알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러자 주님은 내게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알았을 때에도 그 일을 안 것은 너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말한 경우에 그 사람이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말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 옳은 것과 마찬가지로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알았을 경우에도 너희가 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안 것이라고 하는 것이 옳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무엇을 보았다면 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것을 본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 옳다. 따라서 하나님이 지으신 어떤 것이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보기에 좋았다면 사실 그것은 너희 자신이 보기에 좋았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것이다. 위에서 이미 언급한 것들 같이 좋은 것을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주님이 만드신 피조물들은 좋은 것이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기 때문에 좋은 것을 좋다고 보기는 하지만 창조주보다 피조물들을 더 기뻐해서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이 어떤 것을 보았을 때, 그들이 보기에 그것이 좋을 때, 사실은 그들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것이 좋은 것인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것을 통해서 사랑을 받으시는 것이 되는데, 그들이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 것은 그들에게 주어진 성령으로 인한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고 말합니다. 성령은 주님이 지으신 모든 계층의 피조물들이 우리에게 좋게 보이게 만드는데, 모든 피조물들이 어느 계층에 속하였는지를 불문하고 다 보기에 좋은 이유는 그것들이 모두 어느 계층에 속해 계시지도 않으시고 오직 홀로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입니다. 32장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다섯 번째. 주님이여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늘과 땅을 봅니다. 이 둘은 물질적인 세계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을 가리키는 것일 수도 있고 영적인 피조세계와 물질적인 피조세계를 가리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늘과 땅으로부터 물질세계라는 덩어리 전체 또는 모든 피조물 전체가 만들어졌는데, 우리는 이 두 부분, 즉 하늘과 땅을 장식하기 위해서 주님이 만드셔서 어둠으로부터 분리하신 빛을 봅니다. 우리는 하늘의 궁창을 봅니다. 궁창은 위에 있는 영적인 물과 아래에 있는 물질적인 물 사이에 두어진 세계의 시초의 형체이거나 공기가 있는 공간이고 하늘이라고도 불립니다. 수증기의 형태로 위에 있다가 맑은 밤에는 다시 땅 위에 이슬로 내리는 물과 무게가 무거워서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땅으로 흐르는 물 사이에 있는 이 공간은 하늘에 새들이 날아다닙니다. 우리는 바다라는 광활한 공간에 한데 모아져 있는 물들을 보고 처음에는 공허하였다가 나중에는 눈에 보이는 형체를 갖추고 정리가 되어서 풀과 나무가 자랄 수 있는 토양이 된 묻을 봅니다. 우리는 위에서 빛나는 광명체들을 봅니다. 해는 낮에 빛을 공급하고 달과 별들은 밤을 위로해 주는데 이것들은 계절과 날과 해를 표시해 줍니다. 우리는 도처에 물의 성분이 있어서 물고기들과 짐승들과 새들이 번성하는 것을 보고 물이 증발해서 공기의 밀도를 증가시켜서 새들의 비행에 도움을 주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땅의 생물들이 지표면을 장식하고 있는 것을 보고 주님의 형상을 따라 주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이 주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즉 이성과 지성의 능력을 따라 이성을 지니지 않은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인간의 심령에는 숙고해서 결정하고 명령을 내리는 부분이 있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부분에 있어서 행동하고자 하는 의지는 어떻게 행동해야 옳은 것인지에 대해서 이성의 결정과 명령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남자와 여자는 이성과 지성이라는 정신적인 면에 있어서는 동등하지만 육체적인 성과 관련해서는 여자는 남자에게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육신으로는 여자가 남자를 위해 지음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개별적으로 볼 때에도 그 하나하나가 다 좋지만 그 모든 것을 전체로 볼 때에는 심히 좋습니다.